형, 나 전설 양검 좀 빌려줘.
어.
아니, 어제 행사 있는데, 전설 양검 좀 빌려달라고.
너 오늘 행사 있지 않아? 어.
어째 형, 어째 스턴 걸 일이 없잖아.
아니, 그걸 빌려주는 건 문제가 없는데 행사부터 다 끝내고 마음 추스리고 해. 들고 있다 또 쳐바르지 말고 남의 거.
<laughs> 안 발, 아, 나.
<laughs> 행사 망하면 이 씨발 킹덤 족같은 거 하면서 전설 눈에 하나 보이는데 니가 참겠냐? 새끼야? 끝나고 해.
아니야.
끝나고 오늘은 그냥 들어가고 내일 빌려줄게, 오케이?
아니야, 안 질러. 내가 왜 질러, 그거를.
아이, 그냥. 다 끝나고 마음 추스리고 너 들어가면 내가 다른 동생들한테 주라 그럴게.
아니, 사냥할 검이 없으니까 빌려달라는 거지. 내가 뭐 그걸 왜 질러. 나 어저께 방송 컨텐츠로 지른 거야. 화나서 지른 게 아니라.
아, 그런 거였어?
아유, 내가 뭐 또라이야, 형 거 찌르게.
하긴 내 거 지르면 뭐 나도 안 참으니까.
그치. 아, 형 거 찌르면은 나 형 거짓말 아니라 욕 존나 먹어.
그렇지, 너도 알겠지.
감당 못하지.
감당할 수 있는 것만 하자. 야, 길드 창고에 그냥 넣기만 하면 되지. 넣었다?
아, 넣었어?
아니, 사냥은 해야죠. 사냥은.
그치? 아이, 내가 뭐 이거 안 찌르고 나중에 준다니까. 어차피 나 저기 나중에 주면 되는데 뭐.
아니, 사또가 내가 봤을 때 너무 농사 지으니까 한번 과감하게 자기를 희생한 거예요, 한번.
그렇지. 형이 정확하게 안 해. 킹덤을 위해서 우리가 연장이 돼야 될 거 아니야.
그치? 내가 봐도 그래. 킹덤을 위해서 한번 희생한 거야.
이런 모습도 보여줘야 킹덤이 또 흥하니까. 내가 또 농사만 지을 수가 없으니까.
그렇지. 조용조용하니까.
그 내가 형 오늘도 그래서 내가 이거 괜히 내가 행사하는 거야. 지금 솔직히 끝나는 거 연장해달라고 행사하는 거야. 연장해달라고. 다 나도 깊은 뜻이 있는 거 형은 알잖아.
굉장한 녀석이에요. 그래, 그리고 어저께 방송 다 끝나고 배그 끝나고 전화가 왔어요. 돈 나중에 갚으면 안 되냐고. <laughs> 그래서 안 된다고 확실하게 얘기했습니다. 조금만 더 delay 시켜달래요. 자기가 좀 일이 생겼다고. 그래서 이번에는 안 된다. 그거로 확실하게 마무리했습니다.
<laughs> 아, 굉장히 솔직하네. 아, <laughs> 아, 형!
각오를 해야 돼요.
아니, 형, 근데 그거 알아? 나는 혈에서 받은 게 하나도 없었어.
뭐.
다 내가 먹은 거랑 내가 산 거만 질렀어.
너는 좀 착각하는 게 그 당시에 네가 먹었을 때 혈 룰은 시스템 자체가 누가 먹어도
응.
한도시기님 슈퍼채팅 2,000원
혈 거였잖아.
아니야.
감사합니다.
전설 무기도 전설 가더, 나 전설 무기 심지어 5만 다이아 주고 샀고, 어차피 내 거지? 5만 다이아 지금 2만 원밖에 안 하니까 그거 뭐 혈을 가져갈 거야?
아니, 그 당시에는 그만한 거야. 너는 약간 한 번씩 이런 억지를 부릴 때 답답해.
5만 다이아에 샀다고. 5만 다이아에.
5만 다이아에도 그때도 누구나 살 수 있었어.
형, 다른 혈원들은 2만 3만에 산 건데 난 5만에 샀다고.
아니, 근데 그 당시엔 네가 초장이었잖아. 혈 룰이 시스템이 5만이었잖아. 너한테 비싸게 판 게 아니잖아, 그 당시에. 그 당시에 5만을 딴 사람이 살 사람이 있어도 딴 사람이 가져갔잖아, 냉정하게. 형이 설명해줄게. 그거는 네가 먼저 쓰는 값어치였어, 혈에서.
그치, 먼저 쓰는 값어치는 있지.
먼저 쓰는 값어치였기 때문에 그건 혈계 맞아. 그게 혈계 아니라는 건 억지지. 이 새끼
그리고 나는 어차피 혈에서 받은 거는 형한테 다 뺏겨가지고 피랑.
아니지. 혈에서 받은 거를 뺏겼으면 그건 네 책임인 거지.
아, 그니까 내 책임인데 형한테 다 뺏겼지.
너와 나의 개인적인 문제인 거지.
그니까 어쨌든 내가 하나만 얘기할게. 가디언의 장검, 양검 나오면 그건 내 거야. 전설, 그리고 전설 제작 비법서도 내 순번이야. 형이랑 지배형 하나씩 가져갔지. 어차피 내 거야. 미안한데. 검 나오면 누구 거야? 내 거지.
아, 아니지 바보야. 네 순번이 아니지.
왜?
전설 제작 비법서는 네 순번일 수 있어. 맞아.
근데
왜냐면 전설 제작은 나랑 유신이가 했는데 예를 들어서 여기서 장검이 나온다. 근데 장검도 아마 네 거야. 왜냐면 혈원들이 전설 무기가 다 있으니까. 맞지?
아, 있는 걸 떠나서 원래 형이 가져가도 되는데 형이 가져가도 돼. 그럼 12검을 나한테 주고 그냥 7짜리 검을 갖고 가든지.
너는 12검이 네 게 아니야.
아니, 그니까 내 말은 형이 그 가디언의 장검을 갖고 싶으면.
너는 내가 말했지, 사또야. 너는 이런 얘기를 방송에서 너랑 나랑 할 때는 그냥 내 말 들어. 네 생각 넣지 마. 너 굉장히 멍청하니까. 너는 욕먹을지 그만하고
자, 그리고 내가 얘기할게. 자,
자 하지 마. 얘기하지 마.
아니 들어봐.
생각하지 마.
방패도 한 소리랑 내가 사냥해서 장갑도 내가 먹은 것만 찔렀어. 난 혈에서 받은 걸 찌른 게 없어.
자, 네가 먹은 거는 중요하지 않아. 자, 그건 언제 중요하냐. 혈 시스템이 누군가 먹었을 때 혈에 귀속된다라고 했었을 때의 시스템과 이제부터는 적도 없으니까 먹으면 자기 거예요 라고 했던 시스템 분명히 분간을 해줘야 돼.
아, 그러니까 어차피 지금 자기 거라서 상관이 없다고.
방패 같은 경우에는 전혀 상관이 없었어. 왜? 네가 먹고 네 거였어. 한 소리와 너의 문제야.
장갑도 내가 먹은 거야. 그러니까 뭐 그래, 없다고.
그래, 장갑도 네 거야. 상관없어. 발라도.
그러면 혈에서 받은 게.
발라도 상관없어. 근데 이런 건 있지. 봐봐. 다음 순번에 예를 들어서 방패가 나왔다. 그럼 너는 못 가져가.
그리고 방패는 솔직히 어저께 다솜이 누나가 하나 남는다 그랬는데도 그냥 달라고 안 했어.
못 가거나 그런 건 있지.
저는 별로 전설 장비에 욕심이 없어요. 한두 개 낄 바에는.
달라고 못하지. 달라고 하면 개새끼지.
아니 미안한데 한두 개 낄 바에는 안 낀다고.
그쵸?
한두 개 낄 바에는 그냥 나 올영웅이 좋아.
그러면 그냥 올려공으로 가. 전설 대국 취소할 테니까.
아니 그건 전설 대검은 일단은 사냥은 해야 되니까.
아이.
와, 대박!
왜?
왜?
형님, 망토 차세요, 형님.
왜?
성공했어, 미친.
뭐가?
형님, 망토 차십시오. 이거 길드 걸로 한 거라서 2만만 주시면 되거든요, 형님.
전설망토 뛰었네?
아, 진짜? 갖고 와봐.
네.
아니 지배형, 근데 왜 자연스럽게 성태형한테 그냥 주네?
네, 형님, 망토 차세요. 네?
내 의견은 이제
아, 이거 저도에 망토만 있으면은 끝나는 거 아닌가? 아,
아니 그니까 뭐
끝이지.
투구가 없구나.
아니
왜? 뭔데? 뭐가 어떻게?
아니, 빨간 맛이 좋다며, 사또는.
너 빨간 거 하고. 야, 그림자 망토 대박 뭐야?
형.
야, 대박이다.
아 지배형 이런 식으로 한다 이거지.
그러면 난 그러면 일단 선택권 맡길게. 난 몰라.
아니 이런 식으로 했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형.
오케이, 아니, no, no, no.
형 이런 식으로 먼저
야,
아직 안
했지?
명분이 키워지네.
했어. 아직 안 했어.
아니 지배형이 난 이런 식으로 했다 이거지.
창고에 있어.
오케이, 나 접수 완료.
아니, 아직 창고에 있어.
<laughs>
훨씬 좋네, 그림자가.
아직 창고에 있어.
아니, 형!
야, 갖고 와, 알았어, 빨리.
이거는 성태형이랑 나랑 스타 떠야지. 그냥은 못 주지.
안녕하십니까.
아, 성태형 그게 맞잖아. 우리 스타 떠야지. 이거는 맞잖아.
형, 이거 못 구하는 거예요.
못 구하냐? 갖고 와라, 오케이.
아니, 그냥은 못 가져간다고. 왜 형이 뭔데 그냥 가져가? 형이 뭔데 그냥 가져가는데?
아니, 뭔데? 아니, 내가 뭔데?
어?
야, 넘버원이 가져가라. 야, 아지트로 와. 뭔데라고 궁금하면.
<laughs>
보여줄 테니까. 아지트로 와. 뭔데라고 물어본다면 나는 그 뭔데에 대한 대답을 캐릭으로 보여줄게.
나한테는 그러면 나도 아직도 감.
아지트로 와. 뭐냐고?
나도 아직도 감.
서버 넘버원. 전섭 1등.
아니, 내.
그 말씀 도중에 죄송한데요. 야, 집이야 친구지만 너 싸가지 존나 없다. 사또 좀 챙겨라.
네.
아, 유신이 형.
아이, 뭘 챙길 걸 챙겨라, 유신아. 그러니까
난,
아.
사또 좀 챙기라고.
마바리들끼리 친해진다고 해가지고.
사또야 형이야. 어.
유신이 형,
<laughs>
어.
나는 지배 형이랑은 등 졌어, 이미. 지배 형이랑은 나는 이미 지배 형이랑은 등 졌어.
그래?
유신이 형, 난 형이랑 끝까지 가.
아니, 아직 창고에 있다 켰다 아직
어.
야, 알았으니까 뭔데라고 물어보면 그 다 보여줄게.
창고에 있다.
사또 아지트로 와. 자신 있으면.
아니, 성태형, 형이 뭔데 뭐 당연시하게 가져가.
지금 없잖아, 있어.
뭔데냐고 하면은 아지트로 오라고.
아니,
아지트로.
<laughs>
1등이라고 다 가져가는 거야?
우리 길드 룰이 어쩔 수 없어.
1등이면 다 가져가는 거 아니었어?
그냥 마발이 그냥 제일 센 사람이 가져가는 거야. <laughs> 정해놨어 이미.
사또야, 너가 유신이가 뭐 가져갈 때 뭐라 그랬어 최근에? 좆도 깡통 캐릭이 가져간다고 지랄했지.
<laughs>
전설 변신 없다고. 신화 인형도 없어. 전설템도 다 뺏겼어. 전투력 21만도 안 나와. 걔 마바리 캐릭 가져가야 되냐? 네 마인드, 네 사상대로라면? 네가 최근에 유신이가 뭐 하나 가져갔다고 걔 지랄병을 했지.
사또야.
전비 하나 썼다고. 족밥이 가져갔다고. 와, 상족밥이 가져가는 걸 내가 참겠냐?
그 아이템 욕심은 그만 부리세요.
어?
그 아이템을.
아니, 그러니까 참겠냐고 상식적으로다가.
아니, 아이템 그만 가져가시라고요.
아이, 참겠냐고.
예? 망토 갖고 싶어요?
가질 거야.
이거 못 가진 템이야.
왜?
그냥은 못 주지.
이거.
아니, 뭐 니가, 아니, 니까 게 뭔데 그냥 못 주냐.
그냥은 못 준다고.
아니, 니까 게 뭔데?
아니, 내 깎게.
여기서 야, 흔히 이런 일 있지. 혈내에서 아이템 때문에 내분 일어나는 거 알지? 뭐 나 나가? 나 나간다? 다 죽을래? 사냥하기 싫으냐?
<laughs> 어, 지금 건방지네? 뭐 혀를 나가?
어? 나 나가? 혈 나가?
혀를 나가?
갖고 와? 갑질 한번 해? 나 나가?
아, 혀를, 아, 갑질, 선 넘어, 지금?
사냥하기 싫으냐? 2층에서 뭐 영원히 뭐 안전지대 가고 싶어? 어?
선 넘어, 선 넘어, 지금?
안전지대 가고 싶어?
선 넘어? 어?
선 넘는 게 아니야. 자, 나 나갈 때 데리고 나간다, 다.
어?
<laughs>
데리고 나가, 나랑 같이 할 사람.
선 넘어, 지금?
어?
선 넘는다고!
나 나가?
아니, 선 넘는다고!
썰지 한번 해? 어? 아이, 그러니까 한번 해? 뭐 어떡할 거야?
아이, 그니까 선 넘는다고! 아이, 지금 전설 망토 하나 가지려고 선 넘어, 지금!
내가 한번 해? 뒤질래? 어? 가 뒤질래?
제가 이 망토 너무 좋은데?
알았어, 가져가.
와, 크하게 안 붙네.
형, 망토 먹히고 있는데?
치면 가질 수 있는 템이네.
팔 파괴자의 방법. 영웅, 너가 좋아하는 영웅 고인첸이야.
아, 8이야?
어, 팔이야.
나 7이니까 그럼 내가 그거 받을게. <laughs> 나 7이야. <laughs> 아, 8이었어? 알았어. 8 받을게.
아이, 발이야.
알았어. 8 받을게. 난 원래 마바리의 최고가 될 거야, 원래.
아, 이렇게 쉽게 포기한다고?
협박하니까 어쩔 수가 없네, 캐리에.
근데 이 망토가 다른 전설 망토랑 비교 안 되게 좋은 거네.
야, 형, 전설망토가 있어?
아, 그 제일 좋아. 망토 중에 더 좋아.
유신 캐릭이 전설망토가 있어?
취업해서.
우리 망토, 우리 전체에 아무도 없어. 이 서버 자체에 없어.
전체 아무도 없어. 망토 처음이야. 처음이야, 처음.
포기한 거지?
이게 왜 이렇게 주기가 존나 싫지?
넘겼어. 나 뭐.
사또야, 형 마음은 널 주고 싶은데 길드 룰상 어쩔 수 없다. 미안해.
야, 유신아, 너 자꾸 너 이게 어차피 안 된다는 거 뻔히 알면서 말만.
형님.
<laughs>
어? 싸가지 없이 둘 다 결투장에서 보고 싶냐?
아니, 저게 훨씬 얄미워.
야, 너 그거 합성으로 뽑았어?
야, 근데 전설 망토가 어떻게 나오는 거야?
가능해 그게?
합성주.
합성.
길드 영웅템을 싸게 사서.
예.
아, 길드 영웅템을 모아가지고?
네.
아, 미쳤네. 대박이네.
어떻게 사더니 이거 어떻게 해?
아야, 성장 줘요. 천천히 하나씩 맞추면 되지.